안녕하세요, 중겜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오늘 친선 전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연습을 하고 경쟁전을 좀 달려보려고 합니다. 경쟁전 실보고 가보겠습니다. 브롤볼 까다로운 클린아웃을 할 겁니다. 이번 판 끝나고 내가 캐리 보여준다. 지금부터 아, 하드코어 안 꺼졌어.
You can't make me!
크대가리가. 크대가리들아! 어, 미안해. 저렇게 몰려 들어있으면은, 미안해. 아이씨. 저거 죽네? 아, 티 빡치네. 저 보자씨, 아, 예, 저 몰려있는 거 뭐냐? 3티, 아이씨. 저렇게 모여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하이퍼차지도 안 되잖아. 저기 모여있으면 어떡해. 아니. 아니.
Double takedown!
니 죽어, 이 자식아. 한 명도 kill 못하고 죽는 게 뭐냐? 아, 아이고. 뛰자! 오케이.
Takedown! You can't make me!
Look at pick me. 아니, 저걸 죽네? 티한테, 티 개빡치네. 와. 그 와중에 우리 팀이 다 하고 있었어.
Four takedowns left.
아이, 나, 에드가 뭐해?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리프 뭐해? 어, 잘했어. 아!
Takedown left.
아씨. 이 맵에서 에드가 안 좋네. 마당의 천사들로 가야지.
This is so lame.
아이, 클리넌. 아, 뱀의 초원 없어졌어. 바로 죽여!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튀어, 임마. 응, 사거리로 싸우자는 거냐? 미안해. 아씨, 너프 써. 아이씨. 아, 저기는.
You can't make me!
나 하이퍼 차지로 가야 돼.
아이씨, 나 혼자 뭐하니? 이건 엘프리모 싸워야지. 아, 궁 쓴 거 아니었어? 아, 얘들아, 나 제대로 할게. 미안해. 깝치거리구나. 이거 있어? 아, 몽 셔츠 hi. 몽 거의 다 채웠는데 죽었네. 어이씨. 와, 콜트 뭐야? 와, 콜트 뭐야? 그래, 우리가 이기겠네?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얘들아, 나 제대로 할게. 우리 팀 너 그거지? 아이씨, lag. 아이씨. 나 안 할래. 아이씨, 나가기 하고 싶지만 하이퍼차지 가젯으로 들어가자. 자식들, 내가 아까 라이벌 이 자식아. 내가 너 아까 죽였지, 이 자식아. 어? 어, 죽어, 이 자식아. 그냥. 내가 빡치게 하고 싶. 아, 팽이 있지, 참.
Fear the fat.
아, 고추냉이 뭐야, 이거. 꽈추냉이 뭐야? 홀리 영상 봐가지고 고추냉이 뭔지 안 봐야겠다. 그 고추냉이 업데이트, 그 유튜브 하는데 고추냉이 업데이트 그 브롤스타즈 올린 사람은 그 댓글에 달아서 저거 보겠습니다. 아, 내가 팽으로 one kill 하는 데는 오이씨, 어디서 까불어 이 자식아. 아, 포탑 저거 빡치네 저거. 아, 포탑 없었어? 그래, 잘했어. 아이씨, 666 방금 체력 뭐였어?
Double takedown!
아, 이거 뭐야 이거?
Takedown!
아니,
It's time for some action!
어, 뭐야 이거? 응. 아, 엘프리모 살아. 그렇지. 아, 저 구멍을 없애고 싶은데. 없애봐라 이 자식아. 일단 포탑으로도 없애보자. 근데 9500 체력인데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건지. 아, 저기 체력 없는 놈들 뭐야? 체력 없는 놈들 다 몰려있다. 아이씨, 내가 없앨게 이 자식아. 내가 없앨게. 아이씨, 펜이 포탑 저거 빡치네. 으아!
그렇지, 내가 했다, 이 자식아. 아, 내가 했다. 아, 진짜.
Four takedowns left.
이거는 포탑에 옮겨가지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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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퍼 탕탕탕! 한 명 컷. 괜찮아. 아, 스톤 가져서 안 쓰겠어. 이렇게 잡았어. 많이 쳐 죽었네? 고추냉이 어떻게 하는 거야?
Take a deep breath.
내가 연습전을 내가 버즈는 더 잘 쓰지. 영화 제작자 버즈 꼭 가겠습니다. 버즈 라이트이어도 잘하는데 일단 버즈로 먼저 가겠습니다. 탱 보호막 끼고 9500 얘는 보호막 끼고 안 끼고 9500 그럼 왜 그러니? 내 궁이요? 아, 대기를 하지, 이 자식아. 야, 뭐해! 야! 아니, 잠깐만! 야, 뭐해! 우리 팀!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제대로 안 해, 이 자식아? 어, 둥지 안으로 들어와. 나니 피하는 거 잘 못하는데. 아, 죽어, 그냥. 죽어, 이 자식아. 살려주세요! 아, 제대로 한다. 세대 차이 나지? 내 제대로 한다.
Time to make a splash.
가자. 어, 나 왜 안 움직여? 아, 그렇지! 내가 원하던 그림은 이거였어.
Let the saving begin. Blow my own whistle, but I'm awesome.
그런 지르고 있어. 아, 잠깐만, 미안해. 아니!
Time to make a splash.
버즈가 이렇게, 이 자식아.
Double takedown!
같은 뭐야, 끝났네? 야! 싸워보자는 거냐? 벽을 이용해서! 죽는 걸 이용해서! 건너가기 가능하지 않을까? 어, 가능하네. 바로 가지. 스톱! 지금이다! 그렇지! 아!
아, 잠시만. 아, 같이 날렸다. 호이! Thank you! Save me too much! 죽어! 아이씨. 저 파이퍼 죽인다, 나. 파이퍼 어딨어? 파이퍼는 내놔, 이 자식아. 제시부터 죽인다. 어이씨. 끌어준 게 너무 thank you고, 까비. 까비, 이거 moving 치면서 돌지. 그렇지! 내가 원하던 대로 moving 치면서. 감히 어디서 감히 건방지게, 이 자식아! 그렇지. 어디서 감히 건방지게. 빨리 뭐하냐? 자! 너 지면 안 된다, 이거! 야! 아이씨, 미안해. 얘들아. 내가 제대로 할게. 내가 브롤을 요즘 실력이 너무 떨어졌어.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돼.
Another day,
아저씨, 여기 빨리. 응. 그 우리가 여기 먼저 차지해.
First Double takedown!
와하, nice. 니 뭐하냐, 이 자식아. 그냥 죽어. 그래. 쟤 nerf된 게 왜 쓰는 거야? 이거는 벽을 이용해서 가가지고 콜레트는 잘라야지. 아, 다구리 뭐야, 이거. 다구리 이거 에바지. 랜디가 사기네, 여기서. 지금 들어가가지고, 짜! 궁을 쳐. 짜! 아이씨, 궁 또 굴러왔어. 아, 진짜 나 다시 나갔다 들어올래. 아, 나 진짜, 나 다구리 저거 뭐야. 저기 먼저 점령할게. 먼저 숨었다. 내가 먼저 숨었다고 유지되니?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아이씨, 저 자네 저거 뭐야. 내가 여기를 점령한다고? 안 오네, 얘들이. 어, 죽어, 이 자식아. 왜 stun 안 걸려? 그냥 죽어. 벽을 이용하자. 바로 튀어. 궁만 이용하고 바로 튀어. 아이씨, 잘못 썼어. 잘못 썼어! 뭐야. 잡혔네? 안녕하세요. 자네 내가 라이벌로 죽인다. 근데 자네.
파이퍼 우리 부심이 없어. 바이런 공수했다 죽어라! 바이런 저거 나에게 라이벌을 줬어? 바이런 감히 나에게 라이벌을 줬어? 죽어, 이 자식아! 어디 가니, 건방지게. 다이너 할배, 이 자식아! 죽어!
Time to make a splash.
나 왜 죽었지?
Four takedowns left.
픽샤! 도망쳐! 아이, 공 빗나가고. 이런 거네? 미안해, 나 좋은 사람인데. 아, 자네 저거 죽여버린다. 자네 어딨어? 자네 어딨어?
Double takedown.
다이너, 니 일로 와봐. 니 만만해 보여, 이 자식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경쟁전.